지상군 페스티벌 여러분, 충성! 네, 안녕하세요. 버스터즈입니다. 와, 자, 우리 그러면은 자기소개 먼저 해볼까요?
네, 저는 열일곱 살 지수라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
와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열아홉 살 민지라고 합니다. 안녕. 안녕하세요. 저는 열여섯 살 채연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열아홉 살 형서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열다섯 살 예서입니다. 나이 듣고 놀라셨어.
아이고,
하신 것 같은데.
저희가 일 년 전에도 이 자리에서 무대를 섰었거든요.
맞아요.
근데 일 년 후인 오늘의, 오늘 또 이 무대에 서게 되어서 굉장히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멤버들도 그렇죠?
네! 네!
여기 또 이렇게
외부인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.
네.
안녕하세요.
와, 저희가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너무 설레지만 다음 곡을 바로 보여드릴게요.
맞아요, 맞아요. 근데 좀 아쉬운 게 있어요, 여러분. 저희가 이제 다음 무대가 마지막 무대예요.
네. <laughs> 그 대신 응원 크게 해주세요. 저희가 응원법을 알려드릴게요.
네.
저희가 Pinky Promise라는 곡을 보여드릴 텐데요. 둘, 셋.
Pinky Promise 깊은 저 하늘에.
이 부분이 나오면 우리 다 같이 버스터즈! 라고 크게 외쳐주시면 돼요.
자, 그럼 우리 연습 한번 해볼까요? 둘, 셋. Pinky Promise 깊은 저 하늘에.
여기서 무슨
네, 봐봐. Pinky Promise 할 때 버스터즈라고 해주시면 돼요.
다시 오케이! 둘, 셋.
Pinky Promise 깊은 저 하늘에. 와, 자, 여러분의 박수를 믿겠습니다.
네, 아니,
Pinky Promise 하실 거예요.
자, 그럼 이제 마지막 곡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
많이 해주세요.
꼭 많이 해주세요. If you love me, Pinky Promise.
네, 고생했습니다.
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. 안녕.
지금까지
버스터즈였습니다. 사랑해요.
아유,
안녕.
고생했어요. <laughs> 끝까지 정말 사랑스러운 버스터즈의 무대였습니다. 네, 고생하셨습니다. 와, 정말.